네. 그리고요, 네. <laughs> 네, 두 번째 마지막인데요. 저희가 식, විඤ්ඤාණ 의식에 대해서도 똑같은 구문이 반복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한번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네, විඤ්ඤාණං අනත්තා විඤ්ඤාණං ච ඉදං භික්ඛවේ අත්තා අභාවිස්සා න ඉදං විඤ්ඤාණං ආබාධාය සංවත්තෙය්‍ය ලබෙත්තා ච විඤ්ඤාණේ ඒවං මේ විඤ්ඤාණං හෝතු ඒවං මේ විඤ්ඤාණං මා හො අහෝසීති. 자, 동일합니다. 보시면은 이제 다른 것이 විඤ්ඤාණ가 달라요. 주, 예, 요 주어만 다르죠. විඤ්ඤාණ는 중성명사 singular nominative විඤ්ඤාණං이 되겠고요. 그 අනත්ත는 무아고요. 그리고 어, 뭐 여기 히, ඉදං은 히, 왜냐하면 나타나는 히와 플러스 ඉදං, ඉදං은 중성 singular nominative 형태가 되겠고, 그리고 භික්ඛවේ는 비쿠의 남성 plural vocative가 되겠습니다. අත්තා는 자라는 의미이고 여기서는 남성 singular nominative겠죠. 음, විඤ්ඤාණ가 이게 단수로 쓰였으니까요. 그래서 අභවිස්සා 있습니다. අභවිස්සා는 භවති, 있다나 이다라는 의미를 가진 이 භවති의 삼 인칭 singular 조건법이 되겠고요. 나는 아니다. ඉදං은 이것을 나타내고 중성 singular nominative고요. විඤ්ඤාණ는 아까 보셨듯이 중성 singular nominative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ආබාධාය 남성 singular dative 형태고요. සංවත්ත සංවත්තෙය්‍ය는 සංවත්තති, 이끌어지다, 이끌다 라는 동사의 삼 인칭 singular optative가 되겠습니다. ලබෙත්තා는 아까 앞에서 동일하게 이 설명을 드렸듯이 ලභති, 얻다라는 의미를 가진 동사의 수동태 ලභති의 삼 인칭 singular optative 반조태 형태가 되겠고요. විඤ්ඤාණේ는 중성 singular locative 형태가 되겠죠. විඤ්ඤාණ의 그 ඒවං 이와 같이 මේ는 අහං의 일 인칭 singular genitive고요. විඤ්ඤාණං 동일합니다. 중성 singular nominative. හෝතු는 හෝති 되다라는 의미를 가진 동사의 삼 인칭 singular imperative 명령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동일하죠. 마는 하지 마라 라는 의미. අහෝසි는 හෝති의 삼 인칭 singular aorist 형태가 되겠습니다. අහෝසි 같은 거 할 때 뒤에 이가 길어지는 것은 연성 때문인 건 다들 아시고 계시죠? 예, 여기 ඉදං 앞에 y가 붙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 부분도 해석을 한번 해보면요.
의식은 무아이다. 왜냐하면 히, 왜냐하면 만약 이, 아우 죄송합니다. 이게 무, 그 형성력이 아니라 의식인데요. 제가 이걸 <laughs> 바꾸지 못해요. 네, 이 의식입니다. 예, 왜냐하면 이 의식이 자아라면, 자아라면 이 의식은 고통으로 이끌어지지 않을 것이다. 예, optative이기 때문에 않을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자, 그리고 인간의 의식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것이 라베타, 가능할 것이기 때문이다. 어떤 것이 가능하냐 하면은 이와 같 나의 의식은 나의 의식은 이와 같이 되기를, 나의 의식은 이와 같이 되지 말기를 이라고. 자, 뒤에 동일한 구문이 똑같이 이어집니다. 따스마 짜고 비카베 민냐낭 아났다. 따스마 민냐낭 아바다야 상와타티. 나짜 라바티 민냐네 에왕메 민냐낭 호투 에왕메 민냐낭 마 아호시티. 이 부분도 예, 이렇게 문법을 먼저 보시면 동일하죠. 야스마는 야 관계대명사의 singular ablative 형태가 되겠고요. 자는 여기서 역접의 의미 그러나이고, 비카베 남성 plural vocative고요. 민냐낭은 의식이라는 의미 가지고 있는 단어 민냐나의 중성 singular nominative 형태가 되겠고요. 아나따는 남성 singular nominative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따스마는 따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시대명사라고 제가 썼지만 엄밀하게는 삼인칭 대명사라는 것도 기억해 두시고요. Singular ablative 형태가 따스마가 되겠고, 민냐낭의 중성 singular nominative, 아바다야는 아바다의 남성 singular dative 형태, 상와따띠, 예, 상와따띠는 이제 삼인칭 singular 현재형 present형이 되겠죠. 그리고 예, 여기서 라바띠, 라바띠 얻다라는 동사의 수동태가 라파띠가 되겠습니다. 그쵸? 그리고 민냐네는 어, 중성 singular locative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에서 보시는 문장은 이전에 보셨던 부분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해석을 한번 천천히 해보면, 그러나 비구들이여, 의식은 무아이기 때문에 야스마, 따스마 그렇기 때문에 의식은 고통으로 이끌어진다. 자, 그리고 민냐네 의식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것이 나라바띠입니다. 가능하지 않다. 네, 나의 의식은 이와 같이 되기를, 나의 의식은 이와 같이 되지 말기를 이라고 까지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의식이 무하다라는 설명까지 살펴봤습니다.